그래서 지금 이 성명 발표를 방해하고 고의적으로 충돌을 유도하는 사람이 있는데도 못 본 척하고 서 있는 이 무력한 경찰관 정말 너무나 한심스럽습니다.
맞습니다.
내가 만약에 이 세월호 유족들 앞에 세월호 유족들 시체팔이 장사 그만해라. 이제 할 만큼 했잖느냐. 이렇게 피켓을 들고 뛰어다니면 나보고 미친 사람이라 그럴 거예요. 왜 남의 하는 일에 방해를 합니까? 세월호 유족이 박원순 시장의 호위무사예요? 이 정부의 호위무사예요? 이거 지난번 우리 성명서 발표할 때도 분명히 내가 간절하게 호소를 했는데도 역시 미친 짓을 하고 있어요. 우리 속상한 걸 생각하면 당장에 입이라도 찢어주고 싶은 심정인데 똑같이 미칠 수가 없어서 그냥 참는 거예요. 경찰관들, 충돌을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저런 행위는 저지를 해야 됩니다. 상대방하고 똑같이 우리가 맞붙어서 싸우면 사람이 죽어라든지 다치든지 사고 날 거 아니에요. 그럼 누가 책임질 거예요?
대응하지 마시고 그냥 계세요.
앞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세월호 유족을 대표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봅니다. 저 또라이예요, 또라이. 그런데 세월호 유족은 모든 국민으로부터 애도받기를 원하지 일부 국민들로부터 지탄받는 일은 원치 않을 겁니다. 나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우리 성명서를 발표하는 지금 거리에 동아일보, 조선일보, 서울신문이 눈에 보입니다. 저 간판이 시민들 보기에 부끄럽지 않나요? 저기 다니는 기자들이 기자의 역할을 안 하고도 국민 앞에 내가 언론을 대표하는 기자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나요? 염치도 없고 체면도 없고 귀도 멀고 눈도 먼 사람들이에요. 사람 하나가 여기서 고함을 지르더라도 무슨 일인가 싶어서 와서 보고 신문을 내고 방송을 해야 될 만한 일이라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사람이 죽었다고 아우성을 치는데 못 들은 척하고 못 본 척하고 뭐 하는 것들이에요 저게?
맞습니다.
저 국민의 언론입니까 저게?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에 저 언론사를 상대로 성명서를 낭독해도 기먹은 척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앞으로 국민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언론은 결코 살아남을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해 주기 바란다. 박원순 시장, 우리 시장이 대한애국당 당원들이 무슨 이유로 광화문 광장에 나와서 해충에 물려가면서 밤잠을 안 자고 여기에서 호소하는지를 모른다면 그게 사람이겠느냐? 아니라면 아니라고 와서 해명을 해야지. 왜 모른 척하고 있느냐 말이야. 잘못이 없으면 당당하게 나와서 나에게는 아무 책임이 없다, 잘못이 없다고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이런 나쁜 사람이 우리가 내는 세금을 가지고 월급을 타다 먹고 산단 말이야. 이거 사기꾼이야, 사기꾼. 정말로 우리는 불행한 시민이다. 시민을 돌보지 않는 시장을 시장으로 모시고 있는 이 불운하는 시민들, 정말로 이제 정신 좀 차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얼마나 세월을 버틸는지 모르지만 박원순이가 죽는지 우리가 죽는지 끝까지 갈 것을 선언한다. 명심하고 하루속히 대응해 주기를 바란다. 감사합니다.